드라마 제작 발표회 이후 백설아는 문정인과 민태창의 악행을 폭로하기 위해 더 큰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포커페이스의 성공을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며 동시에 자신의 복수를 준비합니다. 서진호는 정우진으로서 톱스타의 위치에 오르게 되었지만 점점 자신의 선택에 후회와 혼란을 느낍니다. 백설아와의 추억이 끊임없이 그를 괴롭히고 문정인의 집착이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그러던 중 서진호는 백설아가 각본을 쓴 포커페이스의 내용을 보고 그녀의 복수 의도를 깨닫게 됩니다. 서진호는 백설아를 찾아가 용서를 구하려 하지만 백설아는 그를 차갑게 대하며 복수의 의지를 굽히지 않습니다. 백설아는 드라마 포커페이스의 제작 과정에서 문정인과 민태창의 치부를 하나씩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문정인은 드라마 내용이 실제 자신들의 악행과 일치함을 깨닫고 점점 더 불안해합니다. 백설아는 문정인을 혼란에 빠뜨리기 위해 그녀의 주변 인물들을 하나씩 포섭합니다. 최미선은 백설아와 손을 잡고 민태창과 문정인의 범죄를 폭로하기로 결심합니다. 난다박도 최미선을 돕기 위해 나서며 두 사람은 백설아의 계획에 적극 협력합니다. 최미선은 민태창의 약점을 찾아내고 난다박은 문정인의 비밀을 폭로할 만한 증거를 수집합니다. 백설아의 계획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면서 문정인의 사업은 위기에 처합니다. 그녀의 악행이 하나씩 드러나며 인맥과 투자가 끊기기 시작합니다. 민태창도 점점 코너에 몰리며 백설아와 최미선, 난다박의 공격에 무너져갑니다. 서진호는 결국 백설아와의 재회를 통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문정인에게서 벗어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문정인의 집착에서 벗어나 자신의 진짜 모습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서진호는 백설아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며 그녀의 복수에 동참합니다. 백설아는 서진호와 함께 문정인과 민태창의 범죄를 폭로하는 데 성공합니다. 드라마 포커페이스는 큰 성공을 거두며 백설아는 신예 작가로서의 입지를 다집니다. 문정인과 민태창은 법의 심판을 받게 되고 백설아는 아버지의 복수를 이루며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서진호와 백설아는 과거의 상처를 딛고 다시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며 백설아는 드라마 작가로서 더 큰 성공을 꿈꿉니다.